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여기 핵 재처리 실험저지 30km 연대라고 대전에서 핵 재처리 실험 반대 싸움하고 있고요.
예.
AWC 한국위원회에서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경자라고 합니다.
예, 뭐 대전에서도 열심히 그 1인 시위도 하시고 집회도 하고 계신데 대전의 원자력 연구를 비롯해 가지고 이 단지가 계속 나아리 월성 쪽으로 지금 이주한다고 하지 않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사실 대전에서 재처리 pyroprocessing 반대 싸움 할 때까지만 해도 월성 문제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의 핵발전소의 문제라던가 투쟁에 대해서 무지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그 싸움을 하면서 연대할 기회가 생겼고 그때 여기 월성에서 오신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사실 대전이나 월성이나 마찬가지 문제라고 저는 이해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의 삶을 핵 마피아들이 어느 날 느닷없이 파괴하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이런 것이 닮아 있는 것이고, 그래서 대전이 안전하려면 대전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바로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연대를 하게 됐고, 공교롭게도 대전에 있는 원자력 연구원이 최근에는 이 경주에 혁신 원자력 연구단지를 만들어서 일부가 이전하고 대규모의 핵단지를 경주에 건설한다는 얘기도 듣게 되었습니다.
예.
그런데 다 알다시피 경주에는 인구도 많지 않고 특히 감포읍에는 또 노년들밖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문제 심각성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하고, 따라서 도시에 있는 사람들, 특히 대전 같은 사람들이 좀 더 열심히 이 감포에 생길 수밖에 없는 이 혁신단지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또 이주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이런 가교 역할 혹은 연대의 적극적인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고요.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자, 우리가 뭐 여러 차례 여기 왔습니다마는 이 지역 주민대책위 분들이 정말 절규하고 호소하고 있잖아요.
네, 네,
전기를 많이 쓰는 도시 사람들이 왜 이렇게 관심이 없냐.
맞습니다.
그 뭐 또 핵이 그렇게 안전하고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다면 서울에 지어라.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주민들을 볼 때마다 좀 어떤 느낌이 드세요?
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지어야 될 책임을 그냥 떠넘겼다.
음, 음.
그리고 나 몰라라 방치한다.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굉장히